충격의 서울 부동산 집주인들 대성통곡하는 지역 베스트. 최근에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상승한다는 사람도 있고 서울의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게 진실일까요? 둘 다 사실이지만 사람들이 모르는 진실이 있습니다. 일단 서울 전체 시장에서 일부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상급지 갈아타기 또는 가성비 아파트가 대부분 반등했습니다. 당연히 폭등기 최고점까지 회복하는 상승이 아닙니다. 폭등장에 상승을 못해서 폭락폭이 좁거나 진짜 인기가 좋은 지역의 아파트는 극히 일부가 상승장 초입까지는 회복했습니다. 그렇다면 서울 분양권 마이너스 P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정확히는 사람들이 살고 싶은 지역의 아파트는 마이너스 프리미엄은 없습니다. 서울에 마이너스 P가 나오는 경우는 정해져 있습니다. 특별한 장점도 없이 해당 지역의 대장 아파트보다 분양가가 비싸거나 주변 상급지와 평균보다 높게 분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폭등기에 나오는 부작용으로 신규 분양 물건의 품귀 현상으로 1년에서 2년 정도 반짝 다 같이 올라가는 시장에서 나오는 특징입니다. 이런 경우 폭락기에 냉정한 평가를 받으면서 미분양 또는 마이너스 P로 거래가 됩니다. 간혹 새로운 대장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입지의 아파트가 미분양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약 5년치 상승 예상 금액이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어서 갑자기 하락기가 나오면 괴리폭이 늘어나면서 주춤할 수 있지만 대부분 경제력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투자용으로 산 사람들만 마이너스 P로 나오게 됩니다. 이런 물량은 정책적으로 조금만 풀어줘도 빠르게 계약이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수많은 영상 속에서 서울이 망했다는 마이너스 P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정확히는 아파트가 아닙니다. 소개를 유심히 보시면 대부분 도시형 생활주택 또는 주상복합입니다. 가끔 나오는 아파트는 나홀로 아파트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물량도 마이너스 P가 안 될 수 있는데 주차가 1대 1도 안 되거나 설계가 이상한 경우 등 단점이 너무 명확한 물건이 대부분입니다. 누가 봐도 다 이유가 있는 곳입니다. 항상 폭락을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서 이런 어그로성 영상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떨어지는 것이 이상한 게 아니라 급등한 게 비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이는 부동산들이 있습니다. 흐름에 휩쓸리시면 안 됩니다. 또한 인구 감소 걱정을 하신다면 지역 선택을 고민하셔야 합니다. 서울이 비싸진다고 꼭 수도권도 비싸질 이유는 없습니다. 서울이라고 무조건 비쌀 이유도 없습니다. 수도권도 서울보다 좋은 곳이 있습니다. 수도권은 강남의 영향권 안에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8호선 연장 호재가 있는 수도권은 서울보다 비쌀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인지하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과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합니다. 항상 과거의 집값은 얼마인데 너무 비싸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주변 지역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지도 못합니다. 기준도 없는 말에 공포를 가지면 안 됩니다. 최근에 통화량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자신의 월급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기준을 구매력이 있는 대기업 월급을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사업을 하거나 투자를 통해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적정 가격은 2000X년 가격이다 더 하락할 것이다. 이런 게 제일 의미 없습니다. 자산 가격이 적정 가격으로 움직이는 세상이 아닙니다. 자산에는 당연히 거품이 존재하고 물가는 계속 오르고 통화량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폐 가치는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를 이해한다면 그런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지금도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현상과 비슷한 부동산 흐름이 있습니다. 2010년 부동산 시장과 2023년 부동산 시장이 유사합니다. 이유는 다르지만 패턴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하락하고 비슷한 이유로 상승합니다. 선택하시기 힘든 분들은 2010년 부동산 시장을 찾아서 공부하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폭락 예후 실거주 주택의 매수는 후회가 적습니다.
계획 없는 무리한 매수만 조심하면 실거주의 목적으로 집을 구매하는 것이 자산 변동성 위험이 제일 적습니다. 서울 폭락 마이너스 이런 자극적인 타이틀에 선동당하지 마세요. 오늘도 부동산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이 폭락하면 마이너스 P가 나오는데 정말 좋은 물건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오랜 기간 마이너스 P를 유지하고 있다면 비아파트 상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이 폭락하면 더 싸게 사고 싶은 욕망에 못 사고 반등하면 후회 때문에 비싸서 못 삽니다. 경제 지식 쉽고 빠르게.